아, 눈 시려. 아, 눈 시려. 네? 아, 아니, 지금 동묘역 앞에 이상한 아저씨가 술 냄새 엄청나고 눈에 초점이 나가 있고 따라오고 그래서 여기 도망 와 있는데 약간 화이트데이 같아. <laughs> 학교의 경비 아저씨. 동묘역 이렇게 하드코어한 곳이었군요. 하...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왜 여기 동묘역에 와 있냐면요. 태민 요정님 따라잡기 프로젝트 네 번째 편이죠. 오늘이 바로 뮤직비디오 소품과 의상을 찾으러 왔는데요. 제가 핸드폰에 다 가지고 왔어요. 태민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어이가 없네.
옷이 상의 하의를 다 나눠서 신발까지 해서 스무 장이 넘어가. 그래서 이걸 다 제가 제값 주고 살 수도 없잖아요. 남자 옷이니까. 그래서 동묘에 와서 어떻게든 괜찮은 옷들을 건져서 뮤직비디오에 한번 활용해 보고자 여기에 왔습니다. 봐봐, 볼래? 뭐뭐 있는지. 이런 호피 옷도 있고요. 아, 이 여자는, 아, 이 여자는 아닙니다. 후드 자켓과 이 찢어진 청바지, 이건 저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는 패스하고, 여기 뛰어다니는 이분은 지금 검은색 모자와 체크 남방과 흰색 자켓과 회색 티와 이 신발, 검은 신발이 있고요. 자, 여기, 여기 레오파드의 이 백 모자와 이 파란색 자켓과 이 검은색의 이 프린트가 된 검은색 티와 이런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네, 믿을 수가 없군요. 진짜 다양한 옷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옷들을 한번 동묘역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골목에 시장이 굉장히 많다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도 오늘 처음 오는 거라 뭐가 있는지 한 개도 모른답니다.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싱싱 불어라.
그것이 응가 응가. <laughs>
우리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미션 시간을 두 시간으로 해.
뭐라고? 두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열심히 해봐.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저것은 저건 호피무늬가 아닌가? 두근 내가 입고 내가 입고 출, 출 수가 있을까? 딱 내 사이즈긴 한데.
색깔이 너무 달라.
많이 달라?
노란색이야. 완전 생노란색.
알았어. 얘만 찜, 얘 마음속으로 찜. 옷이 다 채도가 낮아.
겨울이라 그래.
우와. <laughs> 왠지 이 안에 무엇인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체크무늬 옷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음... 체크무늬 남방이 봐봐. 세 가지 타입의 모양이 한꺼번에 합쳐져 있는 옷이라서 내가 직접 이렇게 조각내서 기워야 할 거야. 이런 모양의 패턴 찾기 힘들걸? 그래서 이걸로 대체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어때?
너무 근데 너무 진한 색이야.
우린 지금 서울회관 사십 년 전통의 한식 정문이 있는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통이 가득한 아름다운 옷가지들이 널브러져 있는 공간이지요. 어, 이, 이게 뭐지?
아니, 아니, 여러분! 동묘가 이런 곳이었네요. 이거 어디서 사온? 네, 얼마예요? 삼천 원? 대박. 여러분, 이런 게 동묘의 묘미예요. 이런 것도 그냥 스르륵 하고서 고를 수 있는.
내 보물 말이냐.
여긴 굉장히 숨은 보물 창고가 마찬가지네.
이 세상 전부를 거기에 두고 와.
네, 맞네. 정형돈 씨의 대단한 선견지명?
거기 맞들여가지고 나중에 싹쓸이.
다음을 찾아보자. 약간 밝은 빨강에 해당하는 그 남방 부분인 것 같은데 내가 평소에 입지 못할 것 같은 옷. 그지? 오, 그지, 그지, 그지? 오, 또 발견했어. 또 발견했어. 레, 레전드. 레, 레전드. 누구 거야, 이거? <laughs> 저기요. 야, 구했다. 아, 이게 훨씬 예쁘다, 이거보다. 야, 이거.
가자, 가자.
저게 헐빼 예쁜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약간 아니에서 아니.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야.
이건 너무 야상이다. 근데 이거 이쁘다. 이쁘지 않니?
김나연이 좋아할 것 같은 니.
너무 길어. 색깔 내 취향 아니야.
알았어.
나 취향이 확고하지.
우리 왔던 길 다시 돌아 나오는 거 아니지? 여기가 여긴지 저기가 여긴지 한 개도 모르겠다, 야. 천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려니까 너무 힘들군요. 너무 큰 걸. 응? 이게 뭐야?
청자켓.
죽을래? <laughs> 나한테 혼날 거니?
여기 흰색 자켓 이런 거 팔 수도 있지.
우와, 반바지. <laughs> 우와. 정말 밑도 끝도 없는 장르의 변천사. 이거 약간 떼어다가 우, <laughs> 그 니트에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니? 딱 나의 고풍스러운 느낌을 한번.
담요 같아.
<laughs> 아니, 이거 말하는 건데 너 내 생각과 같은 거니? 두루릉.
그러니까 다른 거잖아.
두루릉.
너무 다른데?
<laughs> 약 팔아야지.
<laughs>
색감이 똑같잖아.
예, 아니요.
색감이. 가자. 아니.
어, 완전 똑같아.
아니. 이게 얼마지? 캐, 캐시파크 토탈 패션. 이거 얼마예요?
할 거예요. 그 토끼털이에요. 삼만 원.
산다. 신난다. 감사합니다. 나를 저렇게 전쟁터에 내보내는 김나윤.
미어캣은 보기보다 강합니다.
위에 다 얹, 얹어본다. 왜냐면 졸라 클 거기 때문이지.
보초가 경보를 울립니다.
안녕. 어차피 이거는 위에 컷만 따면 되거든? 어떻게 생각해? 응, 응. 코만 잡는 거 아니지? 이거 얼마예요? 만 원. 만 원이요? 팔천 원 안 되나요? 안 돼요?
머릿수에서 밀려 제압당했죠.
레나의 매의 눈으로 태민의 잠옷을 구했다. 어, <laughs> 양쪽에서 이렇게 어깨빵이를 이렇게 심각하게.
제압당.
너 태민 music 비디오 옷스러운데? 그렇지 않아? 지금 오뎅을 씹고 계신 여성분의 옷 보이니? 그런 김에서 우리 오뎅 한 입만 먹고 가자. 왜 웃는데?
어이가 없다.
먹고 가자. 좋아서 그러는 거지?
그래요.
피부를 찍는 거니? 이리 와. 야, 소주도 팔았어. 어묵 한 꼬치에 소주 한 잔으로. 소주 한 잔. 저기요.
하신 분들이 많았나 봐.
그런 거 같아. 살살. 살살 발라주라고?
따라와.
더러워. 나 조금만.
자, <laughs> 자.
마른 거 맞아?
따라와.
어, 그럼. 아, 뜨거워. 어때?
어? 완전
야, 이거 한 번 빠른 다음에 다 찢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음.
천 원이래.
천 원이면은 매우.
나 패닉이 오고 있어. 베이지색 자켓? 너무 많아.
제압당했죠.
찾은 것 같다.
어? 완전.
어, 나한테 안 맞아. 여기 인터넷에서 사야 돼, 난 자켓. 바지는 여기서 못 살 것 같아. 보면 깨달았어. 체크무늬만 이빠이 사는 것 같은 느낌. 어, 여기서 살 게 뭐가 있을까?
자켓 한번 봐볼래?
자켓? 홈으로 안에 들어오네. 베이지 자켓인 거지, 이거.
응.
너무 비대해.
응.
따뜻하긴 하겠다.
아, 진짜 내가 사고 싶은데? 내가 사고 싶어, 어떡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마음에 든다 그러면 그 옷을 사야 돼.
저는 수현이의 옷을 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수현이가
더러워.
꽂힌 옷이 생겨버려서 사버렸는데 놀랍게도 양털 엄청나게 비쌀 것 같은 자켓이 이만 오천 원짜리였다는 거. 여러분 동묘 오십시오. 이렇게 숨은 보석들이 많답니다. 그래도 꽤 많이 샀지? 멀리 멀리 보이지 않는 것들에도 신경을 써야만 하는 우리들. 뭐지? 중간에 걸려있는 저거 뭐지? 한번 봐봐. 아, 단추만 좀 떼면. 근데 좀 무겁다? 말했지? 많이 걸리지? 어떨까? 넘어갈까? 도대체 이제 난 여기가 어딘지 알 수가 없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갑작스럽게 싹 사라졌을 수가 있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만약에 정말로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고 엄청난 가게들이 조금 더 많은 거리가 있었는데 우리가 못 찾은 거면 어떡하지? 가자. 그래, 일단 비밀의 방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사? 저 좀 사게. 전 이게 갖고 싶어요.
우리는 힘들어서 이디야 커피를 들어왔다. 여기 보면 내 발밑에는 블랙홀이 있다. 여기도 다크 디멘션, 여기도 다크 디멘션.
경보를 울립니다.
이야, 지금 시간이 몇 시지? <gasps> 옷을 막 못 찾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생각보다 막 우연히 발견한 신기한 옷들이 꽤 있어가지고, 물론 다 어디서 사람들이 폐기 처분한 거, 나 이게 어디서 출처가 어딘지 되게 궁금하긴 하다. 일단 마시자. <laughs> 뭐, 이상하게 목이 아프네. 말을 막 많이 한 게 아닌데? Cheers. 아, 저는 피곤함에 못 이기고 택시를 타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동묘역에서 간신히 전쟁터를 거쳐 사온 옷을 테스트해보기 위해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다시 켰고요. 지금 이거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가격을 기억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막 거적대기 같이 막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구제시장이기 때문에 모든 옷이 구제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새로운 걸 창조해낼 것입니다. 이상한 냄새가 나... <laughs> 여러분, 구제시장은 이렇게 <laughs> 향기가 좀 색다르지만 옷을 새로 사면은 한번 빨아 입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이 세 가지를 태민은 뮤직비디오에서 춤출 때 이렇게 해서 입고 춤을 춥니다. 근데 이게 세 개를 다 입는 게 아니라 반반씩 기워서 입었더라고요. 어떤 코디분께서 이런 기똥찬 아이디어를 만드셨는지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냄새나는 옷을 걸쳐서 느낌만 한번. 이게 다 주로 오천 원이었어. 이 세 개를 사는데 만 오천 원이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그 영상 색감이 약간 파란기가 심하게 돌아서 비슷했을 거야. 굉장히 크군요.
약간 백 원 줘야 될 것 같아.
이상하네. <laughs> 왜, 왜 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지? 왜 이렇게 클까요? 이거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laughs> 너무 큰데 이거 옷이. 야, 이거는 팔이 세 개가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꼬아서 어떻게든 <laughs> 비슷한 느낌을 내보도록 하죠. 야, 이건 절대 지금 약간 그 분위기를 보는 거라 절대 이 포즈를 취할 수가 없어.
이상구야.
<laughs>
그 포즈 대체
당장 탈출해.
전부가 뭐냐면 일단 상의였고요. 유일하게 하나 건진 게 모자인데 모자를 먼저 보시죠. 빵 모자가 원래 있어요. 이거 호피로 내는 거. 근데 이제 빵을 못 찾아서 대신 요런 거를 찾았는데
북한 포스터에 나올 것 같아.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애국의 숭고한 뜻 전하는 연구기지.
어쨌든 호피 무늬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접근하니까 이런 거. <laughs> 좋은 버섯을 캤어.
사냥꾼?
이걸 유인해서 호랑이를 잡을 것이다. 이놈.
이리 온, 이리 오란 말이야! 하이! 짤! 빨! 이렇게 우리는 일 년 동안 먹고 살 식량을 건지게 되었. 그만하죠 우리. 여러분들은 절대로 확인하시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기 때문이죠. 어떤 씬이냐면 바로 태민 요정님이 약간 술에 쩔어서 혹은 약간 약을 한 것 같은 그런 몽롱한 표정으로 친구들이 이제 술티를 걸고 돌을 집어던지는 장면을 소파에 눕다시 그 장면 이초도 안 될 것 같은 아직 끝이 아니야. 정장 수트 느낌이 나는 니트 재질의 <laughs> 뭔가 따뜻해 보이는 그런 잠옷처럼 입은 것 같은 그런 옷인데요. 바로 재질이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총 디자인을 보시면 아이고 어머니, 저는 이 옷을 만 원 주고 샀습니다. 아마 이걸 <laughs> 그대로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절대로. 이런 거는 떼고 단추도 떼고, 그리고 일단은 손 끝에 웃지 마. <laughs> 이게 술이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거를 따로 어서 구해와야 될 것 같아요. 엄마? <laughs> Mother? You have to clean your room right now. Did you eat breakfast? 또 다른 상반신의 옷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태민 요정님이 침대 같은 곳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약간의 생각을 하는, 고민을 하는 그런 <laughs> 제가 똥을 싸는 게 아니라요. 그것은 바로 싱크로율이 허벌나게 높은 레오파드 자켓입니다. 예! 예!
좋아요.
뭐 이상한 뭐 적혀 있어요. 저는 진짜 이런, 저는 폐알못이기 때문에
유티 유튜버.
이게 잡스러운 건지 유명한 건지 뭔지 한 개도 모릅니다. 일단 입어볼게요. <laughs> 자, 이런 옷이고요.
협찬이야?
뭐? 여러분, 전 성공했습니다. 이걸 협찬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옷이었다니.
예, 아니요? 아니요?
입기 위해 산 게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협찬이냐고 물어본 거.
조용히 해! 이런 옷이고 이렇게 앉아있을 거예요. 절대 똥을 싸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앉아있을 거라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입고 싶지 않은 마지막 옷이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찰에게 쫓겨서 달려가는 그 씬에 나오는 흰색 자켓인데요. 중요한 건 그 자켓은 뒤를 돌아보면 완전 갈기갈기 찢어져 있다는 점이죠. 흰색 무언가였고요. 그 구역은 옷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신발을 신은 채로 옷더미 위에 올라가서 옷들을 파헤치면서 고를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신창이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절대 이걸 지금 입고 싶지 않고요. 입지 않을 겁니다. 이 다 가위질, 난도질하고 모자도 떼버리고 그래서 그냥 흰색 자켓 비슷한 걸 걸쳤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연출하기 위해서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 원래 다른 가게에 들어가서 한 이만 원 하는 걸 발견했어요. 이거의 열 배 가격이죠. 칼로 갈기갈기 찢을 걸 생각하니까 눈물도 나고 아깝기도 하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기본적인 티나 바지는 저한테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구매를 따로 하지 않았고, 몇 가지 자잘한 것들은 인터넷이나 동대문이나 어딜 가서 새롭게 쇼핑을 할 생각입니다. 나머지 것들은 이제 숨겨놨다가 뮤직비디오에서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
여러분, 동묘 많이 오세요. 동묘 되게 저도 깨달은 게 오늘 뭔가 좀 하드코어한 공간이기는 해요. 술 취한 아저씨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고 <laughs> 굉장히 터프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옷만 샀지만 진짜 다양한 장르의 물건들을 팔더라고요. 티비와 노트북과 컴퓨터까지. <laughs> 동묘역 삼 번 출구에 나와서 뒤를 돌아 바로 들어가는 골목이 바로 그 구제시장이라고 가장 큰 구역이고요. 주변의 골목들도 다 이런 옷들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즐거운 삶을 사세요.
나의 귀 고막이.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우우우 우우우
구경해봐. 이상한 사람 있어.
우우.
경보를 울립니다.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겨우 얻은 머쉬룸과 호랑이죠. 아내가 절 기다리고 있어요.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박명수 씨는 노래를 못하진 않거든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속단할 수 있죠? <laughs> 저는 이렇게 스멜이 나는데 좋아져 가죠. 좀 알겠죠?